네, 오늘 성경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함께 볼 성경 말씀은 레위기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레위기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간 후에 그 땅으로 여호와 앞에 안식하게 하라. 너는 육 년 동안 그 밭에 파종하며 육 년 동안 그 포도원을 가꾸어 그 소출을 거둘 것이나 일곱째 해에는 그 땅이 쉬어 안식하게 할지니 여호와께 대한 안식이라. 너는 그 밭에 파종하거나 포도원을 가꾸지 말며 네가 거둔 후에 자라난 것을 거두지 말고 가꾸지 아니한 포도나무가 맺은 열매를 거두지 말라. 이는 땅의 안식년임이니, 안식년임이니, 안식년임이니라. 안식년의 소출은 너희가 먹을 것이니 너와 네 남종과 네 여종과 네 품꾼과 너와 함께 거류하는 자들과 네 가축과 네 땅에 있는 들짐승들이 다 그 소출로 먹을 것을 삼을지니라. 너는 일곱 안식년을 계수할지니 이는 칠 년이 일곱 번인즉 안식년 일곱 번 동안 곧 사십구 년이라. 일곱째 달 열흘 날은 속죄일이니 너는 뿔나팔 소리를 내되 전국에서 뿔나팔을 크게 불지며 너희는 오십 년째 해를 거룩하게 하여 그 땅에 있는 모든 주민을 위하여 자유를 공포하라. 이 해는 너희에게 희년이니 너희는 각각 자기의 소유지로 돌아가며 각각 자기의 가족에게로 돌아갈지며 그 오십 년째 해는 너희의 희년이니 너희는 파종하지 말며 스스로 난 것을 거두지 말며 가꾸지 아니한 포도를 거두지 말라. 이는 희년이니 너희에게 거룩함이니라. 너희는 밭의 소출을 먹으리라. 아멘. 네, 오늘도 잘 오셨습니다. 어, 오늘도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어, 오늘 말씀은 레위기 이십오 장인데요. 레위기가 어, 전체가 이십칠 장까지 있는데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이렇게 오다 보니까 벌써 이십오 장까지 거의 마지막까지 이제 레위기도 끝나갑니다. 우리가 레위기의 주제가 거룩함이라고 계속 이제 언급을 해왔었는데 이 거룩함을 주제로 한 레위기의 말씀을 우리가 다 읽었다. 레위기 설교 말씀을 다 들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진짜 중요한 건 뭐죠? 그래서 우리의 삶이 거룩한 삶으로 변화되고 있는가, 거룩함으로 나아가고 있는가, 이것이 중요한 것일 것입니다. 말씀은 말씀이고 신앙은 신앙이고 또 삶은 삶이다. 이렇게 따로 분리할 것이 아니라 말씀이, 신앙이 곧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오늘 말씀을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이 안식년과 희년에 대한 말씀이 나오는데요. 이 안식년 제도와 희년 제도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켜야 할 의무이자 규례로 주셨을 뿐만 아니라 사회를 건강하고 올바르게 세워나가게 하기 위한 사회적인 제도로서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신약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지금 우리에게는 더 이상 구약에 있는, 있는 그대로 안식년과 희년의 규례를 우리는 지키지 않습니다. 이 안식년과 희년 제도는 농경사회에 적용되는 그런 규례인데, 농사도 짓지 않고 구약시대가 아닌 신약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오늘 말씀을 왜 살펴보아야 하는가? 그것은 이 안식년과 희년 제도에 담긴 영적인 원리, 이 영적인 원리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바로 이 제도를 통해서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모습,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우리가 발견하고 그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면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안식년과 희년 제도를 통해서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살펴보고 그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크게 세 가지를 배울 것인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은 모든 것의 진정한 소유자이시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안전하게 지키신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하나님은 진정한 자유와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기억하면서 오늘 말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안식년과 희년이 나오는데, 안식년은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그리고 희년에 대해서는 팔 절부터 길게 오십오 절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다 읽기에는 너무 길어서 십이 절까지만 읽었는데요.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안식년과 희년이 무엇인지 머릿속에 잘 정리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안식년에 대해서 살펴보면 이 안식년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안식하는 해, 쉬는 해라는 뜻입니다. 언제 얼마나 쉬는가, 그것이 오늘 본문 삼 절 사 절에 나와 있는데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육 년 동안 그 밭에 파종하며 육 년 동안 그 포도원을 가꾸어 그 소출을 거둘 것이나 일곱째에는 그 땅이 쉬어 안식하게 할지니 여호와께 대한 안식이라. 이렇게 쭉 나오는데요. 육 년 동안 농사를 짓고 칠 년째 되는 해에 그 땅이 쉬어 안식하게 하라. 그러니까 칠 년째에 해당하는 그 일 년은 농사 짓지 말고 땅을 쉬게 하라는 것이 안식년의 의미입니다. 저는 이제 농사를 안 지어봤고, 최 목사님은 이제 농사를 지어보셨다고 들었는데, 네, 저는 농사를 안 지어봤습니다. 근데 농사에 관한 다큐멘터리는 본 적이 있어요. 거기서 제가 인상적이었던 것이 뭐냐면, 그 농사를 지을 때 농사를 쉬지 않고 계속하면 안 되고 땅을 쉬게 해줘야 된다는 것을 제가 다큐멘터리를 통해서 어, 이렇게 실제적으로 그렇게 하는 것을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쉬지 않고 계속 일을 하면 지치는 것처럼 땅도 계속 쉬지 않고 경작을 하면 지치기 때문에 영양분이나 이런 것이 충분하지 못하기 때문에 휴경을 해줘야 된다. 땅 경작을 쉬어야 한다. 이런 것을 제가 이제 다큐멘터리를 통해서 보았습니다.
이렇게 칠 년째에, 아, 오늘 안식년에 있는 말씀처럼 칠 년째에 땅을 쉬게 하는 이 안식년은 실제적으로 농사를 위해서 땅을 쉬게 하기 위한 그런 의미도 담겨 있지만 이 안에는 더 중요한 영적인, 신앙적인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제가, 어, 지난, 지지난번인가요? 절기에 대한 말씀을 레위기 이십삼 장의 말씀을 나눌 때 안식일이 그때 나왔었는데 안식일을 지키는 이유가 뭔지 그때 말씀을 나눴는데 기억하십니까? 안식일을 지키는 이유, 그것은 두 가지인데요. 창조신앙과 구원신앙에 대한 고백으로서 안식일을 지킨다. 그렇게 해서 출애굽기 말씀과 신명기에 나오는 그 십계명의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는 말씀을 같이 나눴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신 것에 대한 고백. 어, 이것은 모든 만물이 하나님께 속해 있음을 인정하는 그런 고백입니다. 그리고 구원신앙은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구원으로 인도하실 것이다 라는 그런 고백입니다. 안식년이라는 것은 이 안식일의 개념의 확장이기 때문에 창조신앙과 구원신앙 이 두 가지 신앙을 함께 고백하는 의미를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식년 제도를 잘 보면 이 말씀이 땅 주인에게만 해당되는 제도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육 절에서 칠 절 오늘 본문을 보시면 안식년에 그 땅에서 난 것은 땅의 주인의 것이 아닙니다. 안식년에 그 땅에서 소출된 열매들은 그 땅 주인의 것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육 절부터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안식년의 소출은 너희가 먹을 것이니 너와 네 남종과 네 여종과 네 품꾼과 너와 함께하는 거류하는 자들과 네 가축과 네 땅에 있는 들짐승들이 다 그 소출로 먹을 것을 삼을지니라. 이 땅의 소유자는 안식년이 되면 그 땅에서 자신이 경작하지 않았는데 나온 소출들, 그 열매들을 자신만의 것이라고 권리 주장할 수가 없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 같이 나누어야 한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안식년과 오늘 희년 좀 이따 보겠지만 희년의 말씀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우리에게 알려주는데 그 첫 번째가 아까 뭐라 그랬냐면 하나님은 모든 것의 진정한 소유자가 되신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 계속해서 하나님이 자신의 소유권을 주장하시는 그런 말씀이 나오는데요. 먼저 안식년에 관한 말씀을 보면 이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간 후에 그 땅으로 여호와 앞에 안식하게 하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간 후에, 어, 이 땅은 뭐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곧 들어가게 될 가나안 땅을 의미합니다. 그 가나안 땅이 너희가 살게 될 땅이지만 내가 너희에게 준 땅임을 잊지 말아라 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희년에 관한 말씀도 뒤에 쭉 보면 나오는데 거기서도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자신의 소유권을 주장하시는 말씀들이 이제 나옵니다. 근데 희년에 대해서 제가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아까 안식년은 뭐라 그랬죠? 육 년 동안 농사 짓고 칠 년째 쉬는 것이 안식년입니다. 이 안식년을 일곱 번을 지나는 겁니다. 그러면 칠, 칠에 몇이죠? 사십구. 사십구 년이 되고 그 다음 해가 이제 오십 년째가 되는데 그 오십 년째에 해당하는 해가 바로 희년인 겁니다. 이것을 히브리어로는 요벨이라고 하는데, 아, 희년을 이 요벨을 영어 음대로, 어, 그 읽은 것이 Jubilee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희년을 영어로는 Year of Jubilee라고 합니다. 이거는 이제 여담인데요. 제가 희년을 기쁨의 해라고 이제 우리가 알고 있어서 기쁠 희자를 쓰나 보다 해서 이제 한문을 찾아보니까 기쁠 희 옆에 그 보일 시자가 붙어갖고 복희, 복, 복 이런 복희라는 다른 기쁠 희가 아닌 다른 단어로 되어 있더라고요. 아무튼 이 희년에 대한 말씀이 팔 절부터 쭉 나오는데요. 팔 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너는 일곱 안식년을 계수할지니 이렇게 나오는데 일곱 번의 안식년을 계산해라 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는 칠 년이 일곱 번인 즉 칠, 칠에 사십구라는 겁니다. 일곱 번 동안 곧 사십구 년이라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십 절, 십 절, 십일 절 보면 너희는 오십 년째 해를 거룩하게 하여 그 땅에 있는 모든 주민을 위하여 자유를 공포하라. 이 해는 너희에게 희년이니 너희는 각각 자기의 소유지로 돌아가며 각각 자기의 가족에게로 돌아갈지며 그 오십 년째 해는 너희의 희년이니 너희는 파종하지 말며 스스로 난 것을 거두지 말며 가꾸지 아니한 포도를 거두지 말라. 여기 보면 십일 절에도 이렇게 나오죠. 희년에 대한 설명을 할 때 안식년과 같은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파종하지 말라, 농사짓지 말라 라고 하는 이 안식년의 개념이 이 희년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이 희년을 다른 말로 대안식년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근데 십 절에 보면 희년이 뭐라고 나오죠? 중간에 모든 주민을 위하여 자유를 공포하는 해 이렇게 나옵니다. 각, 그러면서 각각의 소유지로 돌아가라. 희년에는 각각의 소유지로 돌아가라. 각자의 가족에로 돌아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고 팔았던 모든 것들, 그것 각자의 소유지로 돌아가라는 거죠. 땅을 사고 팔았더라도 희년에는 다시 땅을 원래 주인에게 돌려주어야 하고 품꾼들, 종들도 자유롭게 놓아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행해야 하는 근거로서 하나님은 모든 것이 자시, 자신에게 소유권이 있음을 주장하시는데 이십삼, 이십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토지를 영구히 팔지 말 것은 토지는 다 내 것임이니라. 너희는 거류민이요 동거하는 자로서 나와 함께 있느니라. 아까 이 절에서 이 토지는 아, 가나안 땅이라고 했는데 이걸 누가 주셨다 그랬죠? 하나님이 주셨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업으로 주신 땅인데 그 땅의 진정한 소유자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땅의 소유가 아닌 그 기업으로 받은 그 사람이 이 땅에 대한 소유권을 영원히 팔아넘길 권리가 없다는 것을 지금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너희는 거류민이요 동거하는 자로서 나와 함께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는데 이 의미를 잘 풀어서 새 번역이 설명해주고 있는데요. 새 번역에 이렇게 나옵니다. 땅을 아주 팔지는 못한다. 땅은 나의 것이다. 너희는 다만 나그네이며 나에게 와서 사는 임시 거주자일 뿐이다. 너희는 모두 나그네이고 임시 거주자다라고 말을 하는 거죠. 진정한 소유권은 하나님 자신에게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 십 절에서 희년에는 이제 각자의 소유지로 돌아가고 그 다음에 각 품꾼들도 각자 가족에게로 돌아가라 라고 말씀하는데 이에 대한 말씀도 이십오 장 뒷부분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우리가 생각할 때 품꾼, 종 이러한 제도들이 이스라엘 안에 있는 것이 이게 과연 맞는 것인가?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들이라고 하는데 품꾼, 종 이런 제도가 있어도 되는가? 동등한 사람인데 어떻게 사람을 사고 팔 수 있는가? 이렇게 생각이 들 수가 있습니다. 그에 대한 케이스를 사십칠 절에서 설명해주고 있는데요. 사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만일 너와 함께 있는 거류민이나 동거인은 부유하게 되고 그와 함께 있는 네 형제는 가난하게 되므로 그가 너와 함께 있는 거류민이나 동거인 또는 거류민의 가족의 후손에게 팔리면, 이게 뭐냐면 가난해서 더 이상 스스로 생존할 수 없는 지경이 되면 다른 사람의 일꾼이 되어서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러한 것도 사십칠 절 쭉 뒷부분을 우리가 잘 읽어보면 아시겠지만 이 팔린 자의, 이 품꾼으로 팔린 자의 인권을 최대한 하나님이 보장을 해주고 계십니다. 그 중에 이제 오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주인은 그를 매년 삯꾼과 같이 여기고 네 목전에서 엄하게 부리지 말지니라. 목전에서 엄하게 그를 다루지 말라. 그러니까 소위 말해 갑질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면서 이제 오십사 절 보면 그가 이같이 속량되지 못하면 희년에 이르러는 그와 그의 자녀가 자유하리니. 그러니까 희년에는 자유하게 풀어줘라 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이유에 대해서 마지막 이십오 장 마지막에 오십오 절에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나의 종들이 됨이라. 그들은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종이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그러니까 너희는 모두가 다 나의 소유이다라는 것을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사람을 완전히 소유할 수 없다라는 것을 지금 못 박아 두고 계신 겁니다. 모든 것의 진정한 소유자는 하나님이심을 강조하는 것이 바로 이 희년 제도인 것이죠. 땅도 하나님의 것이고 사람도 하나님의 것이므로 안식년에는 땅이 쉬어야 되고 희년에는 사람을 놓아주어야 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칠 년째에도 경작을 하고 희년에도 품꾼을 놓아주지 않으면 우리가 무엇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 되냐면 하나님의 소유권을 인정하지 않게 되는 겁니다. 그 말은 반대로 말하면 진정한 소유권은 하나님이 갖고 계신 것인데 내가 그 소유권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고 내 맘대로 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고 주장하는 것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의 것을 훔치는 것을 뭐라고 하죠? 도둑질이라고 합니다. 모든 만물이 하나님의 소유라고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것을 우리가 도둑질하는 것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레위기에 나오는 말씀들은 다 넓은 의미에서 십 계명에 그 있는 그 열 가지 계명에 다 포함이 되거든요. 근데 이 안식년과 희년은 사 계명, 사 계명이 뭐죠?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이 계명과 또 한 가지 계명이 합쳐져 있습니다. 뭐죠? 제팔 계명, 도둑질하지 말라. 이 계명이 합쳐져 있습니다. 내 소유가 아닌 것을 내 것이라고 우기는 것. 이것은 월권이며 사기이며 도둑질이며 횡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삶에 내 것이 아닌 것을 내 것인 양 착각하며 그렇게 우기는, 내 것이라고 우기는 것이 있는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내가 가진 모든 것들을 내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보다 우리가 신앙적인 관점에서 볼 때 내가 가진 모든 것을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 우리는 훨씬 더 나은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내 건강도 내 것이 아니고, 내게 주어진 시간도 내 것이 아니고, 내게 주어진 재물들도 내 것이 아니고 다 하나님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우리가 우리가 가진 모든 것, 우리가 우리 것이라고 착각하는 그 모든 것들을 함부로 남용하거나 마음대로 할 수 없고 더 조심해서 의미 있게 살아갈 수가 있는 거죠. 뭐 건강이 안 좋아도 그냥 뭐 배째라, 내, 내 인생 내 마음대로 이렇게 살 수가 없는 겁니다. 두 번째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하나님의 모습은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안전하게 지키신다는 겁니다. 십팔 절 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내 규례를 행하며 내 법도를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그 땅에 안전하게 거주할 것이라. 땅은 그것의 열매를 내리니 너희가 배불리 먹고 거기 안전하게 거주하리라. 계속해서 하나님이 안전하게 거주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얼마나 똑똑하신 분이냐면 이스라엘이 이런 제도를 주었을 때 어, 자신들의 안위가 걱정되어서 하나님께 이렇게 질문하지 않을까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이 미리 생각하셔서 그것에 대한 답도 자문자답으로 <laughs> 큐 앤 에이를 먼저 주십니다. 그게 이제 이십 절부터 나오는 말씀인데요. 이십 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만일 너희가 말하기를 우리가 만일 일곱째 해에 심지도 못하고 소출을 거두지도 못하면 우리가 무엇을 먹으리요 하겠으나. 그러니까 사람들이 걱정을 하는 거죠. 안식년, 희년 우리가 다 지키면 우리가 무엇을 먹겠습니까? 이건 뭐죠? 우리 굶어 죽는 거 아닙니까? 그 이, 이 질문하는 거죠. 생존에 대한 위협을 당장 느끼게 된다는 겁니다.
그것을 하나님이 이들의 걱정할 것을 미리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답을 주시는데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이렇게 나옵니다. 내가 명령하여 여섯째 해에 내 복을 너희에게 주어 그 소출이 삼 년 동안 쓰기에 족하게 하리라. 너희가 여덟째 해에는 파종하려니와 묵은 소출을 먹을 것이며 아홉째 해에 그 땅에 소출이 들어오기까지 너희는 묵은 것을 먹으리라. 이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나오죠. 소출이 삼 년 동안 쓰기에 족하게 하리라. 이게 왜 삼 년이냐면 안식년은 칠 년, 육 년째까지 농사 짓고 칠 년째 쉬는 거죠. 칠, 칠에 사십구에서 사십구 년에가 안식년입니다. 근데 그 다음 해 오십 년에는 뭐죠? 희년인 거죠. 그러면 어, 사십팔 년에 농사 지어서 수확하고 나면 사십구 년에 쉬고 오십 년에 쉬고 그럼 몇 년이죠? 이 년이죠. 그럼 이 년이 아니라 지금 삼 년인데 왜 삼 년이냐면 그 다음 해에 이제 경작을 하면 경작해서 수확을 하기까지 약 일 년 정도가 더 걸리는 겁니다. 그래서 총 삼 년. 삼 년, 그래서 총 삼 년 정도의 이제 수확이 없는 건데, 그래서 여섯째 해에 복을 주어서 삼 년 동안 먹을 음식을 주겠다. 이렇게 하나님이 약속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이 절에 보면 묵은 소출을 먹을 것이며 묵은 것을 먹을 것이다. 이게 막 되게 뭐 안 좋고 썩은 뭐 이런 게 아니라 여기서 묵었다는 것은 저장된 음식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저장된 음식을 너에게 먹도록 내가 복을 주겠다라는 것이죠. 만나와 메추라기 사건을 볼 때도 마찬가지였죠. 육 일째에는 이틀치를 거두어서 이틀치를 거두어 가도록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해서든 자신의 자녀들을 먹이시고 입히시겠다라는 그 하나님의 그 보호하심을 지금 말씀을 해주시고 계신 거죠. 그럼에도 어, 당장 우리 눈앞에 펼쳐지는 것이 어, 우리의 예상과 다르거나 당장 부족한 것이 우리에게 느껴지고 그렇게 여겨질 때 우리는 걱정을 합니다. 불안함이 듭니다. 안식년은 칠 년째 경작을 안 하는 거죠. 쉬는 거죠. 생산 활동을 중단하는 겁니다. 이 땅 주인이 안식년을 지키는 것이 과연 쉬웠을까요? 결코 쉽지 않았을 겁니다. 자신의 것처럼 육 년 동안 해왔는데 갑자기 경작을 하지 말라고 하면 당장 일 년 동안 어떻게 생활해야 되나 그런 두려움과 걱정도 앞설 것이고, 경작은 안 했으나 그 땅에 소출이 있으면 그거라도 먹어야지 했는데 그것도 다 내 것이 아니고 품꾼들과 가축, 짐승들과 나눠 먹어야 한다면 어떨까요?
그러다가 나중에 내 먹을거리 없어지면 우리 가족 어떡하나? 그렇게 불안해하지 않을까요? 그런 모든 불안과 두려움, 우리의 생존에 대한 두려움을 넘어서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믿음입니다. 칠 년째에는 소유권을 완전히 내려놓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굶기시지 않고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심을 믿는 것. 그것이 정말 참 믿음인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믿음이 요구되는 우리의 삶의 때가 있는데 그게 언제일까요? 우리에게 결핍이 있을 때입니다. 부족함이 있을 때, 모자람이 있을 때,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구하게 됩니다. 우리의 결핍과 부족함은 우리 인생의 불행의 요소가 아니라 신앙 안에서 볼 때 하나님을 더 찾게 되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게 되는 축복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우리의 결핍에 대한 해석을 신앙 안에서 여러분 다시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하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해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진정한 자유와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시라는 겁니다. 모든 묶여있던 자들이 희년의 자유를 얻는 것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매여 있는 것과 묶여있는 것을 풀어주신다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뜻이 이미 이 땅 가운데 이루어졌고 성취가 되었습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죄의 사슬과 얽매였던 것들로부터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습니다. 이 말씀이 예언되어 있는 구절이 있는데요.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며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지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희년, 희년에 대한 설명을 하면서 동시에 메시아의 구원의 날을 선포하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 보면 이 희년을 여호와의 은혜의 해라고 설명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이때에 은혜를 베푸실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이 말씀, 이사야 육십일 장의 말씀을 예수님께서 직접 인용을 하시는데요. 누가복음 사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을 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볼게요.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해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영적으로 가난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심으로 죄의 포로가 되어 묶여있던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고 영적 소경이었던 우리에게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을 허락하시고 억눌린 우리의 마음과 영혼을 자유롭게 풀어주셨다. 이 모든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영적인 축복인 것입니다. 오늘 안식년과 이 희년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세 가지 모습을 살펴봤는데요. 하나님은 모든 것의 진정한 소유자가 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안전하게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진정한 자유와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만물의 참된 소유자 되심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또 우리를 안전하게 지키시며 구원으로 인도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진정한 자유를 베푸시는 그런 분이 바로 하나, 우리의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믿음 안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살아가는 그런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